김기현 체제를 이어받은 한동훈 비대위의 초반 컨벤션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지지율이 답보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법무부 장관 시절 민주당과 대립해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유의 화법과 강단이 호응을 얻은 것인데요. 정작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 앉자 비대위 인사 논란 등 점점 비호감 이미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논란에도 발언했다 정부와 대립하는가 하면 김경율 비대위원을 사실상 밀어주면서 논란을 자초하기도 했습니다. 여의도 사투리를 쓰지 않겠다고 했지만 야당을 비판하는 모습은 전형적인 여의도 발언이라는 지적도 뒤따릅니다. 그 외에도 국회의원을 이백오십 명으로 감축하겠다고 하거나 목련 피는 봄이 오면 김포는 서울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등 포퓰리즘성 공약도 남발했습니다. 한 위원장의 행보는 이재명 대 한동훈 구도를 만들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여러 실책들이 나오고 이에 미온적으로 대응하면서 윤 대통령이 부상하고 한 위원장이 묻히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 결과 총선도 이재명 대 한동훈에서 윤석열 심판 구도가 됐습니다. 과연 한 위원장이 총선 구도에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 전국을 돌며 셀카놀이를 하던 한 위원장이 거대한 장벽을 만났습니다. 한 위원장이 이 장벽을 타개할 정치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검사와 정치인의 차이를 보여줘야 할 듯 싶은데요. 선거가 보름 남았으니 지켜봐야겠습니다. 토마토픽이었습니다.